호텔 생명은 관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관리하셔야 좋은 별, 별을 받습니다.
<laughs> 별을 받는데.
아니, 요리로 별을 많이 받았다고.
쉽지 않죠, 저게.
네.
아, 받아.
야, 이거 아이, 어떻게 받아, 이거?
받으라고.
아니, 셰프님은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아, 아, 오전에 힘들 텐데 이거 일어나자마자 또 이 일을 하네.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줘야 돼. 그리고 지금 아침 조식 지금 우리 손님들 지금 배고파시니까 이거 하고 또 잡으러 가야 돼. 어?
그냥 오늘 조식 없다 그래.
조식 없다.
안 돼, 안 돼.
조식 없다 그러래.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이러, 이러면 진짜 이거 이 호텔 안 돼요.
야, 큰일 났다, 그럼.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사실 우리가 이제 셰프님한테 배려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요리만 전념하게 하거든.
그렇죠, 그렇죠.
나 이런 거까지 하면 힘든데.
아니, 요리하러 왔는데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지금.
본 마음 나왔다.
음.
와, 내가 여기 요리하러 왔는데 왜 자꾸 이런 거를 시키지? 이럴 거면 일꾼을 더 부르지.
저렇게 짜증난 표정 처음 봐요.
보고 화났다.
볼 더 단단해집니다.
부풀어 올랐다.
당연히 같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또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 아침부터 또 좀 그랬어요.
아유, 더 말랐네.
아우, 우리 빽가 씨는 진짜 살이 쪽 빠졌어.
야.
좋은 방법 생겼어. 형, 어, 이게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하는 거 뭐라고 하지?
어?
뭐?
전달.
전달, 그거, 그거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 할게요.
이게 신지 씨가 이걸 다 알아들어서 그래요.
네, 맞아요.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 뭔지 알지? 전달.
그래, 그래, 전달해, 전달.
어, 이거.
아, 근데 수초가 많이 껴있긴 하네요.
네.
저희 좀 보기 안 좋긴 안 좋아.
음. 전달을 하면 가져가라. 야.
와우.
아유, 저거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와, 형, 이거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아, 이게 호흡입니다.
오, 좋다.
이게 호흡이에요.
와, 진짜 많다. 잠깐 했는데, 잠깐 이거, 아이.
야, 이렇게 많아? 야, 이거 한 사람만 더 있으면 더 잘 될 텐데. 준이 형은 왜 갔어?
준이 형 어디 간 거야? 어디 간 거야?
아, 우리 에이스 준이 형이 뭐 일정 때문에 가셨나 보다.
어떻게 에이스인데.
좀만 기다리면 저 도와줄 사람이 또 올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불렀어?
누가 와요?
어, 되는구나.
아, 새로운 일꾼?
어, 내가, 내가 누구 불렀어.
그렇지, 이제 인원이 부족하죠.
새로운 일꾼이 오는구나. 아. 어머.
어?
아, 너무 좋다.
긴 생머리를 휘날리면서 지금 입장을 하고 있어요.
어, 일단 밝은 에너지.
누구죠?
와, 많이 깔끔해지고 있어.
어.
어, 안세호님이 엄청 좋아하겠어.
와.
배가 들어와요.
들어온다.
왔다!
누가?
온다, 온다!
안녕!
야, 에너지는 넘쳐요, 일단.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많이 밝은데?
어, 이 노래 알아. 하이, 하이 텐션, 어, 하이 텐션이에요.
많이
지금 나 안 보면 저 노래를 불러.
들려요, 제 비지엠?
빨리 와! 노래할 때가 아니야!
일단 누군지 몰라도 반갑긴 하다. 한 명 더 있으니까.
와우, 대박. 진짜 왔어.
약간 좀 엠지 느낌 나는데?
그죠?
왔어?
누구야?
안녕하세요.
아! 만 보면 뛰어드는 워터밤의 여신!
아이고, 워터밤 여신이 떴네.
이 섬에 오면 뭔가 좋은 일 있을 것 같은 이 물의 여신.
제가 이제 스튜디오 촬영을 두 번 정도 했었는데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
손님들하고 이제 회덮밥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아, 진짜 가고 싶어요.
진짜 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네.
언제 오시나 했습니다.
그리고 종민 선배님이 에스오에스를 요청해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어.
근데 종민 씨하고 친분이 있는 것도 이상하다.
네, 있어요. 친분이 있어요.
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아, 은비구나. 안녕.
저 지금 뛸까요?
은비야, 은비야, 뛰어!
뛰어요?
빨리 들어와, 들어와.
선생님, 제가 지금 바로 갈게요.
어.
어,
바로 간다고? 아니, 아니. 어.
어, 빨리 타, 일단은 타.
네.
야, 워터밤의 여신이라서 그냥 물을 보면 그냥 뛰어드네.
저기네.
일단 저한테 오세요.
야무져!
저기다.
야무져!
일단 저한테 오세요.
와.
야, 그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에요.
저, 저 줄이 아니잖아요.
야, 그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에요. 이게 이건 누구예요?
왜 딴 거 끌고 있어? 얘는 저거야.
저거 안전선 아니에요?
안전선
거야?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아, 이거요, 이거.
어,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도, 돌을 그냥 막 타네.
아, 은비 씨가 에너지 좋네.
뭐 옷 버리는 거 생각 안 하고 막 하잖아.
잘하네.
오.
셰프도 좋네.
다시 갈게요.
어, 오케이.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오, 저걸 당긴다고?
아, 화이팅이 좋다.
아, 좋아.
내가 이래서 불렀지.
아, 대단하다.
아, 아.
오, 야.
어, 이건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일꾼 중에서도 이렇게 적극적인 분이 으쌰으쌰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럼요, 있어줘야죠.
저는 이렇게 적극적일 줄 몰랐어요.
이거 일단 이걸 좀 도와줘야 되거든?
아, 네.
그래서 받으면 돼, 그냥.
네.
자, 첫째야.
저!
야, 야무질 것 같다.
그치,
진짜 야무지다.
야무질 것 같아.
오.
이거 받으면 돼요?
어, 이거 받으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우, 저걸 그냥 저렇게 장갑도 안 끼고.
야,
어, 오히려 이런 모습이 더 이뻐 보이네요. 음.
권은비 씨가 딱 오자마자 아, 이거 오늘 됐다.
드디어 일꾼다운 일꾼이 왔구나 생각을 해서 듬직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김종민 씨 주변엔 참 좋은 사람들이 많아.
네.
본인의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
그래서 여태.
와, 어, 잘해. 어, 일 잘해, 잘해. 내가 지금 여기 임원 후보거든.
아, 맞아요. 선생님 들었어요. 후보라고.
어, 너, 너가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내가 임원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게 달렸다고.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너, 너가 온 거야.
아, 그래요?
너 해줘야 돼.
제가 좀 힘이 돼야겠네요.
그렇지.
자, 큰 힘이 돼야 됩니다.
센 바람.
높은 파도가
어.
은비 씨가 물의 꿈을 진짜 좋아해요.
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야, 이거 우리는 이렇게
이런 앵글이 나온다고?
보통 우리는 생선한테 줌이 들어가지 사람한테는 잘 안 들어가잖아요.
야, 우린 이렇게 깨끗하게 잡아준 적이 없어.
아, 이게 뭐.
우리 앞길 막아서도 두렵지 않아.
아, 지금 섬 워터밤이에요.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많이 얻었다.
이게 마지막인가?
아,
마지막이에요. 셰프님!
셰프님!
파이팅! 것 같은데. 다 했어, 다 했어.
근데 저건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음.
이 리조트 관리 쪽에서는 점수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아,
오, 깨끗하다.
여기, 여기. 어.
아, 진짜 깔끔하다.
오늘은 다른 데 가나요? 스팟이 좀 달라요?
다른 데로 가.
아, 해루질하러 또 딴 데로 가는군요.
어제 사실 먹을 게 많이 없었어요.
맞아요.
아, 어제는 대실패야, 사실.
어. 어. 아, 아, 너무 힘들어.
파도가 안 좋았으니까. 음.
파도도 괜찮다고 우리가 알고 갔는데 또 가면 또 달라요.
맞아요. 맞아요.
그 뭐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막 다르니까 그 감을 잡을 수가 없어.
네.
그러니까.
머구리?
머구리, 머구리.
머구리 할 때는 사실 준이 형이 필요한데.
그치.
아니죠.
근데 어제는 또 준이 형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그쵸, 그나마.
예.
아, 많이 했네.
많아.
다 했네.
자, 종민 씨 전복 하나랑 빽가 씨 소라 두 개입니다.
우리가 그 역할을 더 나눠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야 돼,
아, 오늘 잘 잡혔으면 좋겠다, 진짜.
그러니까.
그리고 은비 씨는 지금 먹을 우리가 처음이고.
아,
아, 큰일이네.
물의 여신이 오니까 아마 애들이 나올 거야, 막 나올 거야.
그치.
어.
나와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게 훨씬 더.
자, 워터밤의 여신이기 때문에 물과 조금 아, 아, 향을 맡고 있는 거예요.
교신, 교신. 어, 교감, 교감.
자, 워터 여신이 떴다.
워터 여신.
아, 좋아 보인다.
아, 왜 이렇게 이뻐요?
아, 여긴 좋은데.
얘들아, 일어나라.
Underwater라는 곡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또 물의 여신답게 많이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오, 여기 좋다. 와.
어, 어제보다는 좀 잔잔한 거 아니에요?
어, 다행이다. 어, 그러네.
아, 오늘 진짜 많이 잡아야 돼.
아, 어저께 막 자존심이 상해갖고.
아, 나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지금 셰프님 한 마리도 못 잡았고.
오늘은 꼭 한 마리라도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좀 많이 잡아서. 그리고 이게 나, 나의 임원 되는 마지막 기회야. 너희 잘해야 돼, 진짜.
알았어.
어?
내가 봤을 때
잘해줘야 돼요.
네!
부족할 수도 있어.
가득 차게.
물이, 와, 물이 이렇게 맑고.
이쪽부터 가볼까?
진짜 맑은데요?
물이 진짜 맑고 어제보다 파도가 없어.
어. 오케이.
오, 여기 좋다. 와, 협회장님, 파도 괜찮죠?
아, 파도 너무 좋고요. 저 정도면 이제 노량진 수산시장의 수족관이라고. 아. 그냥 넣어서 빼면 되는 거, 보이는 거.
오늘 많이 잡아서 많이 먹자고. 오케이.
네, 들어가자.
오, 비장하게 들어갑니다.
야, 은비 씨가 어느 정도 할지는 또 궁금하다.
자, 워, 워터, 워터밤에 여신이 들어간다.
여기가 워터밤이다!
자, 워터 여신이 떴다.
어, 기대되는데요?
자, 우리 빽가 씨도 투입됩니다.
음.
어제 소라 두 개의 기록을 갖고 있는 빽가.
아, 빈 껍데기야.
네, 정호영 셰프는 거의 그냥 물놀이 했죠. 아유. 아.
빽가 씨가 한 건 할 것 같아.
제발 뭐 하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아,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어? 빽가 저 벽 쪽으로 좀 봐야 돼. 많이 봐야 돼, 벽 쪽으로. 아니, 은비 너는 보면서 해. 어.
은비 씨가 지금 어, 직벽 쪽으로 갑니다. 저기 좀 뭐 많이 나올 것 같아. 어?
어?
이거 아예 안 차고?
어.
뭐야? 숨을 어떻게?
아가미가 있는 거야? 아가미가 있는 거야? 뭐야?
귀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뒤에 숨겨놓은 거 아니야?
물의 여신 아니야, 진짜?
다시 나왔다가. 야.
워터 여신.
오.
야!
어, 대단한데? 근데 거- 은비 씨가 겁이 없네. 바다인데 막 들어가네.
네.
뭐야?
은비 안 보여? 보여?
보이는데 되게 없네요, 생각보다.
아, 있는데 보기가 어려운 거죠.
구분을 못 하는구나.
네.
처음 들어가신 분들
처음 들어가니까.
전복!
전부.
그래서 이걸 스노클을 하고 숨을 쉬면서 물속을 좀 한참 봐야 돼요.
어, 훑어봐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서 잡아야 되는.
맞아요. 네.
초보 머구리한테는 진짜 그냥 바위로만 보입니다.
와, 근데 잡기가 진짜 생각보다 힘들구나.
그래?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요걸 좀 누가 좀 알려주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쭈니 오빠가 있었으면 그걸 해줬을 텐데 대신.
뭘 봤어?
그런 데를 어.
음, 수초 사이사이 저기에 전복 있어요.
어. 응? 뭐 봤, 봤나?
이거 먹을 수 있어요?
그거? 그거 비닐봉지 아니야?
네.
어.
아, 못 먹어요, 그거.
해초계 비닐봉지.
다른, 다른 동물 먹으러 가자.
버려요?
어, 버리자, 그거나. 그거는 그거 먹을 수 없는 거야.
아, 초져 있어요.
줘줘야지.
아이고, 우리 자, 워터 여신 뭔가 보여줘야 됩니다.
어?
어, 왜, 왜?
뭐 있나 보다.
잡았어? 뭐야? 뭐야? 은비야, 뭐 잡았어?
이게 뭐야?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
아, 고등 한줌. 에.
왜냐면 이제 처음이면 저런 것도 다 신기하거든요. 저도 그랬었거든.
에.
고등을 드린다는 건 이제 대충 라면 끓여드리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네.
<laughs>
라면 부셔드리는 거랑.
근데 제, 제 손엔 크게, 제 손엔 크게 보이는데.
아, 고둥이 되게 크게 보였을까? 바, 그 물속
맞아요.
맞아, 물속에 있으면 커 보이거든요.
아니라서 내가 볼 때 소란 줄 알았을 거야.
맞아요, 맞아.
처음이라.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이게 잡는 게 잘 보이지도 않고 이 잡으려고 하면 또 깊어서 팔이 안 닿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들어가려고 해도 잘 안 들어가지니까 물 하면 권은비인데 너무 슬펐어요.
저게 이제 이 머구리 협회 협회원 한 분이라도 계셨으면
어, 알려줬으면
어,
알려주면
좋은데.
준이 형이 없었네.
괜찮은데
아, 아, 워터 여신이 위태롭습니다.
나도 전복 잡고 싶은데. 아, 이렇게 수확을 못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제 민폐가 되는데 하면서 좀 속으로 계속 걱정하고 약간 조급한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여기가 워터밤이다!
들어갈 때까지만 좋았는데.
음.
음.
쟤 아무리 봐도 전복이 어디 있는 거야?
저럴 때는 옆에서 한 명이 계속 끌고 다니면서 같이 봐야 돼요.
그치, 알려줘야지. 김종민 씨 성격상 저렇게 그냥 둘 사람은 어? 아닌데.
은비야!
어, 들어간다.
은비야. 봐봐. 전복이 돌처럼 생겼어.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이게 바닥에서 보면 되게 커 보여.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붙어 있다고.
어, 가르쳐준다.
본인,
어, 좋아, 좋아.
어.
본인이 아는 건 남들과 나누는 사람이에요.
어.
어, 어, 대단한데? 종민 씨?
사이사이, 이런 사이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붙어 있어, 이렇게. 옆으로 붙어 있어, 이렇게.
돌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확실히 눈에 넣어줘야 돼. 맞아.
저렇게 가르쳐 줘야 돼요.
다시 들어갑니다. 이제 알고 들어가는 거랑 모르고 들어가는 걸 완전 달라요.
이게 바위 밑에 붙어 있어, 밑에.
맞아, 다 건드려봐야 돼요, 일단.
잡아보고 뜯어보고.
어, 뜯어보고.
그럼 언젠간 걸립니다. 워터 여신, 우리는 당신을 믿습니다.
응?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비슷한 게 나왔나 본데.
봤나 보다, 봤나 보다.
어, 사연 있어요. 첨벙첨벙합니다.
안간힘을 쓰는데, 어.
어디요?
부력 때문에 힘들어요, 들어가기가.
요령도 모르고.
음.
뭐 잡았어?
야, 이거다.
있네, 있네.
봤다, 제대로 봤다.
야!
와, 드디어!
워터 여신 드디어 전복과 만나다.
아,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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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
실질적으로 촬영을 한 겁니다. 전복을 넣고.
뭐야, 전복? 와, 여기 완전 스팟이었어.
와!
드디어! 어. 어떻게 알고 가지지, 어떻게 되지?
아, 대박. 이거 진짜 힘든데? 전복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 안에만 봤지 제가 이 껍데기를 보진 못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실제로 보여주시니까 제가 잡을 때도 아, 이 모양이 이 모양이구나 하면서 빠르게 수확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김종민 씨가 은비 씨를 잘 알려줬기 때문에
네.
맞아요.
전복을 잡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제 은비 씨는 손맛을 봤거든.
아, 안 나와요.
안 나와. 불러도 안 나와, 이제.
와, 오, 저기까지 나왔네.
겁이 없어.
멋지다, 멋지다.
음, 이제 잘 움직인다.
이제 요령이 생겼다.
네.
갈고리로 이렇게 긁어가면서.
네, 긁어가면서.
전복 잡았어요!
또 잡았어?
잡았어?
잡은 거, 뭐 잡았어? 와! 대박!
와!
잘 잡네.
잘 잡네.
와, 와, 일 타 이 피.
두 마리 잡았어. 이제 보이는구나.
자, 됐어. 은비 씨가 어? 이거 나오면 잡는 거예요. 어? 이게 신호야.
아, 오던 길에 또 봤구나.
네.
어? 이거 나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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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와.
이렇게 생긴 거야. 와.
은비 씨는 모든 걸 다 갖춘 것 같아요. 일단 영입하고 싶은 인재입니다. 인재.
네.
예.
나 자꾸 잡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아, 저 머리가, 야.
야, 그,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거 아니야?
대단하다. 포기하지 않고, 그죠?
끈기와 열정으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물밑에선 제가 최고죠.
야, 내년에, 내년에 섬터밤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
대박이다.
<laughs> 섬터밤.
섬터밤. 워터밤이 아니라 섬터밤, 섬터밤 해가지고 여름에.
좋네요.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